안녕하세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은 나이키 에어맥스 97, 나이키 에어맥스 97 트리플 화이트 제품, 트리플 화이트 제품 언박싱 해보고 실제 착용샷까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지금 이 제품 나이키 에어맥스 97 트리플 화이트 제품 같은 경우에는 구입이 쉽지는 않습니다. 한국에서 구입하시기는 굉장히 좀 어려운 그런 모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워낙 인기가 많기 때문에 구입이 굉장히 어려운데, 일단 온라인에서 판매를 한다고 하더라도 가품들이 많기 때문에 주의하셔서 구입을 하셔야지 되고, 제가 이전에 올려드린 트리플 화이트 직구하는 방법 영상 위쪽 카드 클릭해서 보시면은 거기서 직접 직구를 해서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제품은 피니쉬라인에서 받아본 그런 제품입니다. 피니쉬라인에서 받아본 제품이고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로 되어 있는데 박스를 이렇게 뜯으면 다시 상자가 나옵니다. 지금 이 제품 말고 제가 이전에 구입한 다른 색상의 에어맥스 97도 있습니다. 그것도 영상 보시려면 위쪽 카드 클릭하셔서 리뷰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개봉을 해보면은 되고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이런 식으로 생겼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제 제품은 제 거는 아니고 와이프 걸로 구입을 했는데, 여성용 트리플 화이트 제품은 따로 나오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빅키즈 큰 아이들이 신는 그 정도 고로 신발로 구입을 했습니다. 남성 제품도 있지만 이 제품은 빅키즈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구입한 링크는 아래쪽에서 찾아보실 수 있으니까 링크 클릭해서 구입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아니면은 아까 말씀드린 영상 참고하시면은 직구하는 방법부터 배송하는 방법 등등 그냥 영상만 보고 따라 하시면은 쉽게 구입이 가능하니까 그런 식으로 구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색상 완벽하게 하얀색 트리플 화이트 제품이고, 그 다음에 빅키즈 제품 같은 경우에는 남성 제품들보다 어른 제품보다 좀 더 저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렴하게 구입을 하실 수 있다는 거. 이 제품은 굉장히 깔끔하게 신으실 수가 있어서 많은 분들이 찾고 계시는 그런 제품입니다. 에어맥스 97 같은 경우에는 발볼이 정말 넓지 않으신 분들은 그냥 정 사이즈로 가셔도 굉장히 무난합니다. 다른 색상이 아니고 다른 제품이 있으면은 근처에 가셔가지고 근처 매장 가셔가지고 직접 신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정 사이즈 구입하시면은 발볼이 굉장히 넓지 않은 경우에는 전부 다 맞는다는 거 참고를 하셔서 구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디테일한 샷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 보시면은 지금 여기 에어맥스 97 이렇게 돼 있고 6.5Y 이렇게 돼 있습니다. 6.5Y는 센티미터로는 245, 24.5mm로 되어 있습니다. UK는 6이고 미국 사이즈는 6.5Y입니다. 뒤쪽 부분에는 싸구려틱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이쪽 부분은 가죽으로 되어 있고 여기는 천, 여기 부분도 천입니다. 그 다음에 안쪽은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이번에는 실제 신은 사진도 신은 영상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에어맥스 97 트리플 화이트 언박싱, 그 다음에 리뷰도 한번 해봤습니다. 좋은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해 두시면 빠른 직구 정보, 그 다음에 직구 후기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 아래쪽에 보이는 통 클릭하시면 구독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알람 설정해 놓으시면 더 빠른 직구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